구독자 천 명이 넘으면 얼굴을 노출한다고 해서 대상포진이 하나만 있, 있는 거 아니야?
없어? 아니야.
거의 이틀 안 씻었는데도 피부가 저래. 와, 나 진짜.
자꾸 찍으면 나 벗어. 야!
<laughs> 저걸 지금 저기는 잘 먹어야 되는데 맨날 주문 음식만 먹어.
네 존재 자체가 스트레스야.
<laughs> 어.
아. 이 투정 어떡할 거야? 끝나지 않는 샤워죠. <laughs>
난 철들 생각이 없다. 타이레놀 두 개밖에 안 먹었네 여기.
여기 만져봐. 이마 만져봐. 열나잖아. 이게 약 먹었는데 열난 거야.
멀쩡한데?
약 먹었잖아.
<laughs> 야, 야 무슨 아이씨 멀쩡하구만.
해야 이 만져봐.
뭘 자꾸 만지라 해.
어, 귀 만져봐 빨리. 거봐, 열 나잖아.
뭐씨야, 하도 누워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
우리 영상 혹시 의사가 볼 수도 있어. 자기가 엄살인지 아닌지 딱 맞춰.
고개를 이렇게 돌려도 아프고 이렇게 아!
말해봐.
해도 아프고
어. 그러면 거북목 때문에 그래?
누르면 완전 아프고. 아, 아파.
아, 이런 걸 좀 치우, 안 치우니까 아프지. 이거 봐.
야, 아픈데 어떻게 치우냐.
아프다는 애가 야쿠르트를 저렇게 많이 줘줬어?
야, 아프면 야쿠르트도 못 먹냐?
아프다는 애가 뿌요뿌요, 콜라, 야쿠르트 다섯 개. 어제 먹은 거 그대로네. 설거지 뭐 한다며?
아프다니까.
아, 아프면은 이렇게 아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집안꼴이 아주.
나
이번 영상은 허피디가 구독자 천 명이 넘으면 얼굴을 노출한다고 해서 우리의 일상을 담아봤다. 허피디가 며칠 내내 아프다며 꾀병과 함께 나의 집안일을 조금 더 도와주려 하지 않는다. 흔하고 흔한 부부의 일상을 영상으로 담아봤다.
피, 김이 이렇게 펄펄 나는데 뭐가 다 식었어.
저어서 먹어 빨리. 아, 우리 내가 우리 시청자 중에 꼭 의사가 있어갖고 저 꾀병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을 말해줬으면 좋겠다.
아, 살아있. 아, 나는 그래도, 아,
지금 꾀병 부리는 여자를 밥을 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이 정도지.
와, 진짜 씨.
나 진짜.
내가 봐도 저 꼴 보니까 세수도 안 했어. 근데 어디 세수도 안 했고 머리도 안 감았는데 저렇게 깨끗해.
자꾸 찍으면 나 벗어. 야!
<laughs> 저 여자 미쳤네.
야!
<laughs> 아, 빨리 내려 빨리.
찍어! 찍어라! 찍어!
안 내려? 미쳐야.
<laughs>
<laughs> 내려 씨.
찍어! 찍어!
저걸 지금 미쳤네 이 여자. 저 옷을 왜 올려.
아, 나 머리.
밥 한 숟갈 먹는 거 딱 하고 다 하자.
아,
아, 저 피부가 아주 고와요.
아, 얼굴 나오면 안 돼. 아, 아, 아파. 어.
아, 자기 자기는 진짜, 진짜 <laughs>
아!
자기 얼굴 진짜 세수도 안 하는 사람 얼굴이라고 사람들 하면 정말 여보 피부가 정말 곱다고 자기한테 물어볼 거야.
뭘 물어봐.
어떻게 저렇게 세수도 안 하고 어제부터 어제 퇴근하고 와서 퇴근하고 와서 그때부터 안 씻었는데 벌써 거의 이틀 안 씻었는데도 피부가 저래. 와, 나 진짜 신이 내린 피부야.
아, 뜨거, 씨. 야, 씨, 다 식었다며, 씨.
아주 신이 내린 피부. 그 또 세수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어. 대단합니다. 이런 여자는 우리 그 다음에 죽어서 해부학적으로 어?
해부하라고 나를?
뭐를 하나 해야 됩니다.
라고 잘라줘.
가위로 잘라주고 마무리하자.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어머니 나 해달라고 하면 다 해주지.
이렇게 있어, 씨.
나를 아주 그냥 아주 이따시만큼 사랑하지. <laughs> 응? 근데 우리 누룽지 없었는데? 어머가
자기 어디 있는지 집안 살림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아무것도.
누룽지 있었어 우리 집에?
어, 얼마큼 있는지도 모르면서 뭘.
어? 싹쓸한데?
누가?
내가.
다음 날이다. 예상대로 그녀는 같은 자리에서 충전하며 게임 중이다. 대상포진이라며 자기의 고통을 나에게 계속 어필 중이다. 얼마나 아픈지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라며 오바를 하고 있다.
머리통이 깨질 것 같아. 내가 참고 있는 거야.
근데 게임하고 있는데?
아프니까 아픔을 잊으려고. 이 바보야.
청소를 해야 대상포진이 안 걸리지. 청소 안 하면 걸리는 거 아니야? 설거지 안 하고 청소 안 하고 빨래 안 하고 이런 거. 이, 이거 그대로 이거 있고 이런 거 좀 치우지.
어.
어디 대상포진 보게. 게임 그만하고 이씨.
얘 깰 수 있는 거 아니야. 두 개 어떻게 보냐.
야, 대상포진 머리통 안에 걸려?
머리통.
오! 오, 시뻘거다 여기.
빨간데 약 발라.
오, 시뻘거다.
빨간데 약 발라라고 이씨.
어, 대갈통에? 어, 대갈통 빨개.
너 그렇게 많이 발라? 야 이씨.
바르라며 많이.
야, 많이는 말고 적당량. <laughs> 그렇게 넓어?
적당히 바른 거야. 대. 어, 넓어. 어, 대갈통이. 아니, 그냥 뭐 점박이 같은 그냥 뭐 빨간데 이, 이게 그거 대상포진이야?
아, 아파. 사살해. 누르면 아파, 여보. 거기 말고 다른 데 없어?
어, 또 있어? 없어.
여기 밑에. 밑에 없어?
대상포진이 하나만 있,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보면,
와, 그러니까 집안, 집안에 청소를 안 하니 이런, 이런 병 걸리지. 위생이 너무 더러워서 그래.
아, 한 세네 군데 있어, 텐데.
나 됐어. 어, 세 군데 바른 거야. 아, 대갈통. 야, 처음 대갈통 되게 크네. 완전 왕 대상포진이야. 아, 대상포진 걸린 거 사람들이 모르니까 대상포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아파.
아, 대상포진이란 뭡니까?
수두를 앓았던 사람이 수두균이 몸 안에 남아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고 몸이 피곤해지면 신경을 타고 나오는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아, 음, 음. 야, 야, 네이버 많이 봤네.
나 피부과에서 일했었잖아.
<laughs> 알겠습니다. 대상포진 걸린 여자.
이 대상포진이라는 것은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내 몸이 좀 약할 때
와, 대상포진.
꼬라먹으려고
찾아오는 바이러스.
먼저. 자,
아, 왜 또?
자 무슨 약을 했습니까?
네?
대상포진은 약을 할 때 대상포진 걸린다는데
약?
약할 때 걸린답니다.
그 약이 아니고 몸이 약할 때 이 바보야. <laughs> 먹는 약 말고 면역력이 떨어져.
아, 무슨 약 안 했습니까? 개보리 많이 먹었습니까?
재미없다.
아, 무슨 약 했냐? 빨리 이실직고해라. 히로뽕? 그럼 약할 때 걸린 여자지.
아유, 그 약이 아니라니까. 아, 미치겠다.
그거 뭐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잘 드시고 잘 주무시고
저기는 잘 먹어야 되는데 맨날 주문 음식만 먹으니까 이 모양이 난 거 아니야. 충분한 수면 취하기.
됐어. 아픈데 잠을 어떻게 자?
하긴 잠은 오지게 잔다. 진짜 잠은, <laughs> 잠은 많이 자네. 이 번은 통과.
아니, 아픈데 잠을 어떻게 자? 어제 잠 하나도 못 잤어.
얘는 통과입니다.
또 적절히 운동하시고.
자, 꾸준한 운동 건강 유지. 내가 운동하는 걸 한 번을 본 적이 없어. 와, 운동 안 하니까 저렇게 대상포진 걸리지. 자, 네 번째 보면 네 번째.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몸 관리하기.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는데, 씨.
네 존재 자체가 스트레스야.
<laughs> 야, 야, 스트레스 받은 적이 없는데, 아, 네가 무슨 스트레스를 받아.
아.
대상포진 걸리는 이게.
이미, 이민용이 존재 자체가 스트레스야.